당신의 췌장 괜찮으신가요? 평소 아무렇지 않게 먹는 식습관이 췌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췌장을 혹사시키는 최악의 식습관 5가지 알려드릴게요. 단 음료 자주 마시기. 커피믹스, 탄산, 과일 주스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과도하게 만들어 췌장을 지치게 합니다. 매일 한 잔씩이 췌장엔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위주의 식단. 삼겹살, 튀김, 치킨 같은 고지방 음식은 소화 효소 분비를 과도하게 만들어 췌장을 혹사시킵니다. 특히 밤늦게 이런 음식 먹는 건 췌장에 치명적이에요. 공복에 술 마시기. 췌장은 알코올을 직접 분해하지 않지만 간보다 먼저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공복 상태의 술은 췌장 세포를 바로 손상시키는 독이 됩니다. 과식하는 습관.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췌장이 소화 효소를 한꺼번에 분비해야 해서 그 자체가 췌장에 큰 부담이 됩니다. 천천히 적당히가 췌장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자극적인 가공식품, 라면, 햄, 소시지, 패스트푸드엔 염분과 첨가물, 포화지방이 가득합니다. 이런 음식은 췌장의 염증을 높이고 효소 분비를 불균형하게 만듭니다. 췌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문제가 생겨도 아플 때까지 아무 말이 없죠. 이 5가지 습관만 바꿔도 췌장은 놀라울 만큼 회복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췌장 건강 함께 지켜드릴게요. 모두를 위한 건강포올.